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등속원운동과 회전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속원운동과 회전운동. 자, 이제 회전운동을 먼저 해보면, 회전운동을 하려면 물리학에서의 각을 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물리학에서 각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40도, 35도 뭐 이런 식으로 각을 표현 안 해요. 그래서 물리학에서 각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파이로 표현한다. 파이로 물리학에서 각을 표시한다. 그걸 이제 무슨 각이라 하느냐면 레디안 각이라고 이야기. 레디안 각. 이게 이제 이 각을 사용하는 이유는 굉장히 편해요. 이게 일반적으로 30도, 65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걸 이제 한번 각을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원이 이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중심점이 이래 있고, 요게 여기서 이제 출발을 시작하는 겁니다. 출발을 시작해 가지고 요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각이 이제 요만큼 돌아갔다 이게. 그래서 그걸 여기 회전을 하면 요걸 세타라고 표시를 하게 되면 세타는 R분의 여기서 요까지 선분의 길이를 우리가 S라고 표현을 해보도록 합시다. 선분의 길이를 S 이렇게 표현하면 세타를 R분의 S 이렇게 표현한다. 그래서 요걸 R분의 S 이렇게 해준 거를 우리가 요게 라디안 각이라. 라디안 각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자, 우리가 이제 360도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360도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하면은 360도로 보면 지금 여기서 세타라는 건, 자, 요게 R을 잡아였고 360도 이렇게 뺑글 돌면 원주가 되겠죠. 원주의 길이다 이게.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 2파이 R 이렇게 됩니다. 2파이 R. 그래서 요게 R <laughs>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360도를 우리가 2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180도를 이야기를 해보면 180도를 이야기를 해보면 요건 세타는 반만 들어가는 거니까 R분의 파이 R 이렇게 되겠죠. 반만 돌아간다. 2파이 R은 한 바퀴 다 돌아가는 거고, 그래서 요걸 180도를 파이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60도 같은 경우에는 60도는 어떻다? 3분의 파이. 그 다음에 30도는 어떻습니까? 6분의 파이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라디안 각의 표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표시 방법이 좋으냐 뭐냐면, 이게 지금 360도, 180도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는 이렇게 우리가 뭐 큰 그걸 모릅니다만, 예를 들어서 뭐 1800도, 360도 곱하기 뭐 얼마 하면 1800도, 뭐 예를 들어 빠르게 될 때는 뭐 58,000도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쓰려면 굉장히 힘들다. 이게. 그래서 이게 지금 쓸 때 많은 회전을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각각 세타라는 게 2n 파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n이라는 게 자연수를 잡아 넣으면, n이라는 걸 자연수를 잡아 넣으면 요게 몇 바퀴를 돌든지 한 바퀴 돌든지 두 바퀴 돌든지 수없이 돈다 손 치더라도 n 자연수를 잡아 가지고 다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앞으로 이런 식의 표현이 우리가 쓸 때 보면은 앞에서 강조했듯이 뭐라고 했냐면 퀀텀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죠. 그래서 n 곱하기 물리량, 요게 n 곱하기 어떤 기본 물리량을 이렇게 표현하는 건 요걸 이제 퀀텀이라고 이야기했죠. 퀀텀. 그래서 회전에서의 퀀텀은 바로 2파이예요. 회전에서의 퀀텀은 바로 2파이다. 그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세타를 정했다. 이게. 그러면 우리가 각속도라는 게 있습니다. 각속도. 우리가 직선 운동에서의 속도도 있죠. 회전 운동에서의 얼마나 빨리 도느냐, 얼마나 빨리 도느냐를 우리가 각속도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각속도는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은 오메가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오메가 이렇게 표현. 그래서 여기 오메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정의를 해보면 델타 T분의 우리가 앞에서는 델타 X 이렇게 표현했지만 여기에 델타 세타 이렇게 표현됩니다. 델타 세타. 그렇게 우리가 각속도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각 가속도도 있어요. 각 가속도를 우리가 알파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알파라는 게 델타 T분의 델타 오메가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고, 그래서 오메가 순간 오메가를 생각을 해봐라. 이것도 마찬가지. 이걸 뭐 미분시켜 주게 되면 dt분의 d 세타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알파 순간 속도를 한번 순간 가속도를 구해봐라. 그러면은 요거 이제 그대로 잡아야면 되겠죠. dt 제곱에 d 제곱 세타 이렇게 우리가 순간 각가속도를 우리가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교재에는 뭐가 나오느냐면 주기를 한번 구해봐라. 한 바퀴 도는데 속도 V로 주기를 일반적으로 T라고 이렇게 써요. T. 주기를 한번 구해봐라. 속도 V로 여기 요렇게 등속원운동 하는 놈의 속도 V로 등속원운동 하는 놈의 주기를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속도 V라는 게 델타 T분의 델타 S 이렇게 되겠죠. S. X 혹은 X 이렇게 쓰는데 요거는 1차원적인 이야기고, 요게 회전 운동을 할 때는 방금 이제 S라고 썼듯이 S라고 써줄 수가 있겠죠. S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주기를 한 바퀴 도는데 주기를 T라고 하면 한 바퀴 도는데 주기, 한 바퀴 돌면 델타 X는 2파이 R만큼 간다. 이게. 2파이 R만큼 우리가 진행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 주기라는 거는 V분의 2파이 R. 이렇게 우리가 주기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초당 이제 진동수라는 개념이 있다. 진동수.
진동수 이렇게 F라고 이렇게 쓰는데 frequency라고 써서 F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당 몇 번 이놈이 뱅글뱅글 돌아가느냐, 초당 몇 번 돌아가느냐. 팽이 같은 거 이렇게 치보면, 팽이는 초당 수십 번에서 수백 번 돌죠. 그래서 팽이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진동수하고 요 주기하고의 관계는 T분의 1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기 한 바퀴 도는데 예를 들어서 3분의 1초가 걸렸다. 한 바퀴 도는데 3분의 1초가 걸렸다면 주기는 어떻습니까? 한 바퀴 도는데 3분의 1초면은 주기가 3분의 1초죠. 그러면 초당 어떻습니까? 세 번을 진동한다. 초당 세 번을 돈다. 그래서 진동수가 3이에요. 항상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잡아오면 진동수라는 게 2파이 R의 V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속도가 빠르면 진동수도 많아지겠죠. 진동수도 많아진다. 그래서 각속도와 진동수를 비교를 해보면 오메가는 어떻게 2파이 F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2파이 F. 그래서 요거는 좀 <clears throat> F라는 거는 dimension을 보면 초당 몇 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메가는 초당 돌아가는 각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초당 돌아가는 각도를 이야기한다. 그래서 한 번 돌면, 한 번 회전을 하면 2파이만큼 가는 거죠. 한 번 회전하면 2파이만큼 간다. 그래서 오메가는 2파이 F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요거를 지금 보면 라디안각의 dimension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라디안각의 차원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세타가 지금 R분의 S 이렇게 표현된다. 예. 그래서 요거를 보면 요거는 지금 다 요거는 보면 이것도 메타고 요 S도 메타죠. 메타다. 그래서 라디안각의 차원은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없어져지면 차원이 없다.
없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줘. 이게 dimension이 없다. 뭐 dimension이 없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각을 표시할 때도 그냥 숫자로 표시하듯이 라디안 각을 표시할 때도 그냥 2파이, 파이 이렇게 쓴다. 이게. 그래서 뒤에 단위가 없는 거죠. 단위. 단위가 없다. 그냥 숫자로만 표시가 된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면 오메가라는 게 원래 속도라는 거는 단위가 meter per second 이렇게 V는 단위가 보면 meter per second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오메가는 요 단위가 없다 보니까 오메가의 단위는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second만 이렇게 second하고 위에는 단위가 아무것도 없어요. Per second 이렇게 표시한다. Per second. 그래서 오메가의 단위를 보게 되면 요거하고 똑같이 표현하는 게 그냥 뭐 예를 들어 30이면 30, 30 이렇게 오메가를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메가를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요. 진동수도 역시 마찬가지. 진동수도 회당 초당 몇 회 돌아갔다고 이야기하니까 숫자만 잡아넣고 요것도 진동수 F의 단위도 보면은 2파이만 곱해줘서 그러니까 S-1 이러고 뭐 30이면 30, 30분 진동했으면 S 초당 30분 진동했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 가속도도 보면 지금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하면은 알파라는 단위가 우리가 meter per sec 제곱, 가속도는 우리가 보면은 가속도의 단위는 meter per sec 제곱 이렇게 되는데 요것도 S-2 이렇게 쓴다. 혹은 다른 표현으로 그냥 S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그냥 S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S 마이너스 이거 제곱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요걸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그냥 숫자에다가 예를 들어서 30 S의 초에 마이너스 2 이렇게 우리가 각 가속도의 단위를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 것 같으면은 등속 원운동하는 물질이 가속도. 자, 이게 이제 속도 V로 일정하게 속도 V로 우리가 이렇게 일정하게 속도 V로 등속 원운동을 한다고 합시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지구가 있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거의 완전히 등속 원운동은 아닌데 등속 원운동을 지금 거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 같은 경우에 보면은 등속 원운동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까 가속도를 정의할 때 가속도는 델타 T분의 델타 V 이렇게 우리가 가속도를 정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놈이 등속 원운동을 하는데 과연 가속도가 생기느냐, 가속도가 생기느냐 그렇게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등속 원운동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가 V가 벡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벡터라고 이야기. 일반적으로 선운동을 할 때는 원운동이 아니고 선운동을 할 때는 이렇게 되면 가속도가 발생 안 하죠. 선운동 쭉 하는데 등속으로 쭉 하게 되면. 근데 지금 이와 같은 경우에는 회전운동을 한다. 그래서 벡터라는 개념은 이게 벡터고, 벡터라는 거는 크기와 방향이, 벡터라는 거는 크기와 방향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지금 비록 요점에서 하고 요점에서의 벡터 <clears throat> 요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달라지니까 이놈이 가속도가 발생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만큼의 가속도가 발생하느냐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요게 요런 삼각형을 그리도록 합시다. 그래서 속도가 지금 요게 VI고 그 다음에 요게 VF다. 요게 지금 요렇게 가는 게, 그래서 요 놈을 평행이동 시켜 가지고 요쪽에 갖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요렇게 그래프를 요게 VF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델타 V라는 것은 VF 마이너스 VI 이렇게 우리가 표현된다. 그래서 요 VF는 요렇게 VI를 해주게 되면 VI는 반대쪽으로 뒤집어 주게 되면 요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VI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두 개를 합쳐준다 이게. 그래서 요걸 평행이동시키고 요걸 평행이동시키면 이렇게 요게 델타 V가 되더라. 델타 V가 된다. 요게 델타 V가 된다. 그래서 요걸 또 요쪽 이동시켜 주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델타 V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델타 V다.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지금 R이고 요것도 반지름 R이면 요게 델타 V다. 이 델타 R이다 이게. 그래서 요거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을 보면 두 개가 완벽하게 일치를 해요. 두 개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델타 V 대 요게 델타 R을 해주게 되면 요게 R 대 V 대 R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도라는 요걸 이렇게 해보면 델타 V라는 거는 R분의 V의 델타 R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면 요게 델타 T분의 델타 V 이렇게 되는 거니까 델타 V 요걸 잡아야죠 이게. 그래서 여기 보면 R분의 V가 나오고 델타 T분의 델타 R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더라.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델타 R분의 델타 T분의 델타 R 이게 뭡니까? 이게 V다. 그래서 A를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면 R분의 V제곱 이렇게 <clears throat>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방향을 보면 항상 이쪽 방향을 취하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기에 중심 방향으로 이렇게 향한다. 중심 방향으로 여기 이제 아래쪽 방향으로 요 두 개 사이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clears throat> 되지만 두 개를 연결시키게 되면 가까운 데서 측정을 해보면 전부 다 중심 방향으로 이렇게 향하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여기다가 구심이라는 뜻의 AC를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 구심 가속도는 R분의 V제곱이다. 이 식은 물리학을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 구심 가속도가 R분의 V제곱. 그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심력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구심력. 구심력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구심력 표현하면 F equal 이것도 구심으로 간다고 해서 M, A 이렇게 AC 이렇게 된다. 그래서 공간이 좁네요. 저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C라고 쓰고 요게 MAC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게 R분의 MV제곱. 이게 구심력이에요. 그 지구가 지금 여기에 이제 중심에 태양이 있고, 중심에 태양이 있고, 중심에 태양이 있고, 지구가 요 뺑글뺑글뺑글 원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요게 태양이 지구를 당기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바깥으로 도망가 뿐다, 이게 전부 다. 원운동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태양이 지구를 당기고 있지 않으면 이놈은 우주 멀리 도망을 가겠죠. 근데 정확하게 이런 회전 속도에 따라서 태양이 지구를 끌어잡아 당기고 있기 때문에 바깥으로 도망을 안 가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심력이다. 구심력이다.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등속 원운동 하는 놈은 정리를 해보면 등속 원운동 하는 어떤 물질은 가속도가 발생되는데 그 가속도의 크기는 어떻다? R분의 V제곱이다. 그것은 항상 원운동하는 중심을 향한다. 그 이야기고, 그래서 여기에 구심력이 R분의 V제곱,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